안녕하세요. 애견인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. 한 주를 시간, 시작하는 월요일인데요. 아, 애견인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. 어, 지금 하늘이 어, 주말에 계속 비가 왔는데 오늘도 좀 아, 비는 안 왔지만은 하늘에 지금 먹구름이 짙게 껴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아, 아침에 견사관리하고 아, 저녁 아이들 운동 배변 활동 시키면서 아, 영상에 아, 담아봤습니다. 우리 찬미 날개, 그게 이제 진진이, 황실이, 아, 제가 올해는 아, 여기 그 진진이라는 애가 지금 어, 새끼난 지가 일 년이 넘었습니다. 그래서 요 진진이하고 어, 이쪽 안쪽에 있는 아, 탕금이라는 애가 지금 뭐 일 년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어, 새끼를 한 번도 안 뺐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합방을 시킨 상태고요. 어, 뭐 이제 요 백구 한나야, 요 한나도 타나 자견인데 아, 자견을 한 번도 어, 출산을 안 했습니다. 안 했습니다. 요게 이 년 됐거든요. 아, 여기서 세 마리만 아, 기회가 되면 어, 출산을 할 아, 생각입니다. 예, 우리 그 찬미는 어, 이천십육 년도 출산한 아이니까 좀 벌써 아, 이제 한 육 년 됐죠. 예. 이번 이제 찬미 딸 타나입니다. 어, 타나인데 어, 지난번에 한 마리를 어, 출산을 했습니다. 백구 수컷 출산했는데요.
우리 제가 아, 하여튼 뭐 나머지들은 출산을 안 할 생각입니다. 일로와. 아, 지금 밖에 암놈이 이제 빛나가 밖에 있습니다. 빛나가 좀 성격이 좀 사람한테는 아주 그냥 뭐 귀염둥인데, 그 이제 제가 저하고 같이 있습니다. 어, 있고 어, 이제 복길이라는 애가 있는데, 어, 황후 딸, 그것도 이제 독립견사에 밖에 있습니다. 어, 저희 그 충진에 에, 뭐 자견들을 아, 키워보고 싶은 그런 아, 여러분들 뜻이 있으신 분들은 에, 뭐 사전에 아, 저하고 통화를 하고 승인을 맡은 후에 한번 찾아오시고 대화를 하시고, 아, 사전에 아, 어떤 스타일의 그 어, 개를 분양받고 싶은지 말씀을 대화를 나누시고요. 아, 저 인연이 되시는 분들께는 제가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오늘도 아, 네 오후에 한 분이 전화 오셔갖고 아, 이 근처에 오셨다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아, 연락을 안 하시고 어떻게 오셨냐 그러니까 뭐 이 근처에 오실 일이 있어갖고 아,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 어, 만나고 싶지 않다고 어, 가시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어, 제가 뭐 그분들 일일이 만날 필요도 없고요. 좀, 예. 아, 저는 그냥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아, 좋아서 어, 제 그 반려견들 키운다 생각하고요. 아, 제가 뜻 있는 분들 아, 좋은 순수 토종진돗개 아, 제가 드릴 수 있으면은 드려야겠죠. 근데 아, 뭐 출산을 많이 해서 아, 개를 분양해서 뭐 어, 돈 벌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저는 없습니다. 어쨌든 일 년에 두 번 새끼 빼갖고 뭐 이렇게 분양하고 그러면은 뭐 돈이 되겠지만은, 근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분양을 해서 아, 좋은 개들이, 건강한 개들이, 성품 좋은 개들이 나오냐, 어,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, 제가 꼭 맞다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. 아, 그러나 이제 모견이 건강해야 아, 그 자견이 잘 나온다, 예, 건강하게 성장한다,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건강한 신체에서 건강한 정신이 나온다, 아, 이런 확고한 신념이 있기 때문에요. 아, 저는 어, 하여튼 모견이 건강할 때 아, 자견을 출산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꼭 필요한 분들께 아, 저희 자견은 아, 뭐 인연이 되신 분들께 드리는데요. 어, 그 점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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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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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하나, 여기 들어가. 옳지. 날개 들어갔냐? 진진이, 옳지. 황실이, 어. 아, 이리로 나와, 나와, 나와. 이리 와. 예, 감사합니다.